바로 시작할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부산 판돌입니다. 지금 제가 본사에 부랴부랴 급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올라온 이유는 렉스턴 칸 기반의 캠핑카가 최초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전에 뭐 2인승이니 4인승이니 무게 때문에 뭐 인정받고 이러는데 조금 뭐 개선할 부분도 있고 해서 개선 해가지고 무게도 맞추고 해서 최초 인증을 어제부로 받고 왔습니다. 칸 기반은 이제 2인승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4인승으로 기본 나갈 거고요. 4인승이고 스펙은 태양광 800에 인산철 1200까지 4인승으로 최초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칸은 베이스 차량들이 흰색만 처음에 이렇게 캠핑카를 만들었었는데, 차량을 보시면 8가지 정도의 칸의 베이스 색깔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선택도 가능하십니다. 8가지 색깔이지만 근데 이제 단점은 조금 출고하는데 시간은 조금 더 걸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흰 색깔하고 여기 이 톤, 지색 톤으로 두 가지 정도를 지금 베이스 차량을 출고해 놓은 상태고요. 칸은 지금 안쪽을 보시면 안전벨트 승인 때문에 이렇게 철제 프레임이 들어간 상태고요. 무게는 최대한 줄였습니다. 다 줄이고 무조건 인증을 받게끔 완료된 상태라서 이제 4인승으로 다 제작돼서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칸 최초 인증 모델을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2월 10일부터 벡스코 전시장에서 전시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부산에서 나가게 되는데 렉스턴 칸, 제우스 560, 제우스 640 이 세 가지 모델을 전부 다 한꺼번에 전시를 하니까 회원님들 많이 오셔서 많이 구경해 주시고 최초 인증 모델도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